함께 읽은 부분을 중심으로 연합의 신비, 연합의 신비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개혁주의 신앙 고백서는 하나님을 신성의 단일성 속에 삼위가 계신다. 동일한 본질과 권능과 영원성을 가지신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시다. 성부는 그 누구에게도 속하지 않으신다. 아무에게서도 나지 않으신다. 나오지도 않으신다. 성자는 아버지로부터 영원히 나셨다. 성령은 성부와 성자로부터 영원히 나신다라고 정의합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십니다. 존재 방식은 삼위이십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입니다. 각 위의 본질은 똑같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본질은 똑같습니다. 한치의 차이도 없습니다. 성부, 성자, 성령 각 위에게 주어진 역할은 정확하게 구별됩니다. 성부, 성자, 성령 각 위에게 주어진 역할은 정확하게 구별됩니다. 선명합니다. 분명합니다. 확실합니다. 결코 중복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도 완벽한 관계를 유지하십니다. 그지없을 정도로 완벽한 연합을 유지하십니다. 세상에서는 결코 찾을 수 없는 연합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완전히 사로잡기 전까지는 존재할 수 없는 연합입니다. 더할 나위 없이 친밀합니다. 지극히 인격적입니다. 실제로 사도는 일찍이 하나님을 본 사람은 아무도 없다. 아버지 품속에 계신 외아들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알려주셨다. 그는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라고 증거했습니다. 깊습니다. 넓습니다. 편협하고 이기적인 관계에만 익숙한 저와 여러분은 결코 가늠할 수 없습니다. 일체입니다. 성부를 떼어놓고 성자와 성령을 말할 수 없습니다. 성자를 떼어놓고 성부와 성령을 말할 수 없습니다. 성령을 떼어놓고 성부와 성자를 말할 수 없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은 완벽한 하나입니다. 지극히 작은 틈도 찾을 수 없습니다. 완벽한 한 덩어리입니다. 떼려야 뗄 수 없습니다. 특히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당신과의 이별 때문에 슬픔과 두려움에 사로잡힌 제자들에게 내가 가면 보혜사를 너에게 보내주겠다. 그분은 내가 말한 것을 받아서 너에게 알려줌으로써 나를 영광스럽게 하실 것이다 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최후의 만찬을 마친 다음에는 저는 아버지께서 제게 하라고 맡기신 일을 완성하였습니다. 땅에서 아버지께 영광 돌렸습니다. 아버지, 창세전에 제가 아버지와 함께 누리던 그 영광으로 저를 아버지 앞에서 영광되게 하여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성령은 성자를 영화롭게 하십니다. 성자는 성부를 영화롭게 하십니다. 성부는 성자를 영화롭게 하십니다. 성부의 영광은 성자와 성령의 영광입니다.
성자의 영광은 성부와 성령의 영광입니다. 성령의 영광은 성부와 성자의 영광입니다. 도무지 떼려야 뗄 수 없는 완벽한 한 덩어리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하나님은 서로를 마음껏 기뻐하십니다. 얼마든지 기뻐하십니다. 마냥 기뻐하십니다. 마냥 즐거워하십니다. 마냥 찬양하십니다. 마냥 영화롭게 하십니다. 마냥 사랑하십니다. 마냥 섬기십니다. 마냥 따르십니다. 성부는 당신의 행복을 위해 성자와 성령을 희생하지 않으십니다. 그렇게 불손하고 더럽고 치사하고 이기적인 생각이나 의도 자체를 가질 수 없습니다. 절대로 일어날 수 없는 일입니다. 성자 성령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오히려 서로 친밀하게 교통하십니다. 흠모하십니다. 존중하십니다. 따르십니다. 찬양하십니다. 경배하십니다. 서로의 관심과 이익과 소망에 초점을 맞추십니다. 마음 전부를 다 쏟아 부으십니다. 희생하십니다. 심히 불경한 표현이지만 서로를 즐겁게 하기 위해서 안달하십니다. 서로가 기뻐하는 것을 지켜보며 한없이 기뻐하십니다. 더없이 기뻐하십니다. 누가 먼저 해주기를 바라지 않으십니다. 먼저 해줄 때까지 기다리지도 않으십니다. 서로 먼저 하기 위해서 안달하십니다. 성부는 성자와 성령 중심으로, 성자는 성부와 성령 중심으로, 성령은 성부와 성자 중심으로 움직이십니다. 당연히 성부, 성자, 성령의 관계 속에는 항상 활력이 넘칩니다. 환한 웃음이 끊이지 않습니다. 생명이 용솟음칩니다. 지극히 행복하십니다. 마냥 행복하십니다. 이 모든 특징들은 너무나 자연스럽게 분출됩니다. 의도해서 계획해서 시간을 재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유, 판단, 결정, 행동 하나하나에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과 하나로 연합하기만 하면 아무리 어렵고 힘겨운 환경과 상황과 조건 속에 던져지게 된다 할지라도 낙심하고 절망하거나 원망과 불평을 터뜨리기는커녕 오히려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고 감사하고 얼마든지 만족하고 환희로 가득 찬 찬양까지 터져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비록 완벽하지는 않지만, 비록 잠시 동안이지만 하나님 나라까지도 맛볼 수 있는 이유입니다. 이제까지 마음을 사로잡고 있던 부와 명예와 권세와 자랑을 내려놓고 하나님과의 연합을 추구할 수밖에 없습니다. 한편 하나님의 성부와 성자, 성령 곧 삼위가 아니고 한위라면 사랑은 없습니다. 사랑은 둘 이상의 관계 속에서만 싹틀 수 있기 때문입니다. 관계 속에서만 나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관계 속에서만 풍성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인간 역시 사랑의 관계가 유지되는 동안만 행복할 수 있는 존재로 지음받았습니다. 또 하나님의 한위라면 하나님의 전지전능과 무소부재는 복이 아닙니다. 오히려 생각해보고 싶지 않을 정도로 끔찍한 저주입니다. 사랑 없는 힘은 폭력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사랑 없는 정의는 헛소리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적자생존, 약육강식, 우승열패 곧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기 위해 누군가를 짓밟는 생존 방식을 조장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의 현실 속에서도 얼마든지 찾아볼 수 있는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당신과 친밀하게 연합된 하나의 관계를 추구하시는 이유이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요구하시는 이유입니다. 너를 위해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라라는 경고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역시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라고 외치셨습니다. 사실 현대를 살고 있는 사람들은 과거 어느 시대보다 개인을 중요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너도 나도 자신의 권리를 주장합니다. 인권을 주장합니다. 자신의 필요, 관심, 목적, 기쁨, 즐거움, 행복에 집중합니다. 추구합니다. 무한정 누리기 원합니다. 마치 봇물 터지듯 분출되고 있습니다. 타협의 여지를 찾기 어려울 정도로 거의 절대적입니다. 부모 자식 관계는 물론 부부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노사 관계나 국제 관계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이기적입니다. 자기중심적입니다. 편협합니다. 왜곡되었습니다. 독불 장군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함께 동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형제들에게는 관심조차 없습니다. 죽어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마찬가지입니다. 더불어 살고 있는 공동체 일원으로 당연히 베풀어야 할 선한 일들이 감동적인 미담이 되는 세상입니다. 자신의 인권을 누리기 위해서 형제의 인권을 유린하는 세상입니다. 거의 모든 면에서 다른 어느 시대보다 훨씬 더 풍요를 누리고 있으면서도 하나님 나라는커녕 지옥 같은 삶을 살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참된 기쁨과 즐거움과 만족과 평안과 안식과 쉼을 누리기는커녕 오히려 빠져나올 수 없는 걱정, 근심, 염려, 불안, 초조, 두려움, 외로움 속에서 하루하루를 몸부림칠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삼위이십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으로 존재하십니다. 서로를 영화롭게 하고 기뻐하고 존중하고 환희로 가득 찬 사랑을 아낌없이 쏟아 부으시는 공동체이십니다. 서로 다른 위격의 영광을 추구하십니다. 서로를 위해서라면 기꺼이 희생하십니다. 얼마든지 섬기십니다. 타인 지향성은 하나님의 탁월한 특징 가운데 하나입니다. 끊임없이 행복하십니다. 상상할 수 없을 만큼 행복하십니다. 무한히 깊고 넓고 높게 행복하십니다. 얼마나 충만한지 또 얼마나 강력한지 그냥 내버려 두어도 자연스럽게 터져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완벽한 연합의 비밀입니다. 신비입니다. 타락한 세상에 가득한 환난과 시험은 물론 걱정과 근심과 염려를 이길 수 있는 궁극적 능력입니다. 이 시대를 위한 하나님 교회로 부름받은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진 사명입니다. 허물과 죄로 죽은 저와 여러분을 영원한 죽음과 저주로부터 건져내시기 위해서 당신을 희생 제물로 내놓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 중심에 모실 때에만 연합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은 과연 어떻습니까?
마음의 주인은 과연 누구입니까? 병들고 왜곡된 자신입니까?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입니까? 삼위 하나님과 완벽하고 친밀하고 틈을 찾을 수 없는 연합을 이루셨습니까? 그 연합을 통해서 행복을 누리고 있습니까? 본문은 하나님의 가라사대라고 말씀합니다. 가라사대는 구약 성경에서 모두 5,300여 차례나 등장합니다. 기본 의미는 말하다입니다. 이야기하다, 생각하다, 마음으로 말하다, 의도하다, 선언하다, 작정하다, 약속하다 등의 의미로 확장되었습니다. 본장에서는 모두 11차례 등장합니다. 복을 주어 가라사대라는 형태로는 한 번입니다. 하늘의 각종 새들과 바다의 각종 물고기들에게 무한대로 늘어나라고 축복하셨습니다. 70억이 넘는 지구촌 사람들이 충분히 먹고도 남을 정도로 많이 생겨나고 또 생겨나는 이유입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라는 형태 역시 한 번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 모양과 형상으로 지은 인간을 축복하실 때 사용되었습니다. 나머지 9번은 하나님이 가라사대라는 형태로 등장합니다. 천지 만물을 지으실 때 사용되었습니다. 가라사대라는 단어에 담긴 의미를 제대로 파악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확인하고 넘어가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형체가 없으십니다. 우리처럼 입이 있다 없다 말할 수 없습니다. 유무를 묻는다면 어리석습니다. 언어를 사용하신다고 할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경우에 비춰볼 때 말은 겉으로 드러나기 전까지는 마음속에 존재합니다. 이렇게 볼 때 엄밀한 의미에서 가라사대는 말이 아닙니다. 소리도 외침도 선포도 명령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입니다. 의지입니다. 계획입니다. 목적입니다. 곧 하나님의 작정입니다. 궁극적으로는 품고 있는 존재를 가리킵니다. 뜻은 품고 있는 존재입니다. 의지는 품고 있는 존재입니다. 계획도 품고 있는 존재입니다. 목적 역시 품고 있는 존재입니다. 작정 마찬가지로 품고 있는 존재를 가리킵니다. 하나님께서 품으셨다면 하나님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품었다면 저와 여러분입니다. 굳이 가라사대 곧 말하는 것처럼 묘사된 이유는 그렇게 해야만 저와 여러분이 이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창세전까지는 하나님 품속에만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하나님만 아실 수 있도록 철저하게 숨겨져 있었습니다. 누가 이 땅을 설계했느냐? 누가 줄을 치고 금을 그었느냐? 어디에 땅을 받치는 기둥이 박혀있느냐? 누가 세상에 주춧돌을 놓았느냐? 여호와의 말씀으로 하늘이 펼쳐졌다. 그의 입김으로 별들이 돋아났다. 말씀 한마디에 모든 것들이 생겨났다. 한마디 명령에 제자리를 굳혔다라는 선포대로 창조를 통해서 제한된 시간과 공간 속에 오롯이 드러났습니다. 한치의 오차도 없이 완벽하게 성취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불가능이 전혀 없으십니다. 하나님의 작정 곧 뜻, 의지, 계획, 목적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하늘에서 쏟아지는 비, 내리는 눈이 하늘로 되돌아가지 아니하고 땅을 흠뻑 적시어 싹이 돋아 자라게 하며 씨 뿌린 사람에게 씨앗과 먹을 양식을 내주듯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받은 사명을 이루어 나의 뜻을 성취하지 아니하고는 그냥 나에게로 돌아오지 않는다라는 선지자의 외침대로 주어진 환경과 상황과 조건이 아무리 열악하다 할지라도 절대로 허망하게 돌아올 수 없습니다. 오히려 내 말은 정녕 불같이 타오른다. 망치처럼 바위라도 깨부순다. 똑똑히 들어라 라는 선지자의 외침대로 하나님의 작정과 뜻과 의지와 계획과 목적은 불같이 타오릅니다. 결코 기세가 꺾이지 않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고 힘이 있으며 어떤 쌍날 칼보다도 훨씬 더 날카롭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꿰뚫어 영혼과 정신을 갈라놓고 관절과 골수를 쪼개어 그 마음속에 품은 생각과 속셈을 드러냅니다. 라는 사도의 외침대로 살아있습니다. 마음에 품은 온갖 생각과 속셈들을 철저하게 파헤칩니다. 불법과 죄를 적나라하게 드러냅니다. 완벽하게 파괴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작정 곧 뜻과 의지와 계획과 목적은 무조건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반드시 형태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리 어렵고 힘겨운 상황을 만나게 된다 할지라도 절대로 잊지 말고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작정 곧 뜻과 의지와 계획과 목적은 하나님입니다. 전능합니다. 힘입니다. 능력입니다. 또 성부 하나님은 성자 예수 그리스도와 일체이십니다. 본질이 똑같습니다. 한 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작정 곧 뜻과 의지와 계획과 목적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무조건 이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늘의 모든 영광을 버리셨습니다. 낮고 천한 인간으로 나타나셨습니다. 지으신 피조물에게 견디기 힘든 고난과 조롱과 모욕과 멸시를 당하셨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물과 피를 한 방울도 남기지 않고 다 흘리셨습니다. 죽으셨습니다. 충만 정도가 아니라 흘러넘치는 생명 자체이신 분이, 만물에게 생명을 수여하시는 분이 당신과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죽음을 받아들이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무수히 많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예언하셨던 내용들을 완벽하게 그대로 다 이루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을 향한 당신 마음이 어떤지 구체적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향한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지 그대로 보여주셨습니다. 사랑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보여주셨습니다. 당신이 사랑의 본체라는 사실을 그대로 드러내 보여주셨습니다. 내 아버지께서 언제나 일하고 계시니 나도 일하고 있다라고 고백하셨습니다. 창세 때부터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 해오셨던 일이라고 고백하셨습니다. 거기다 삼위 하나님은 완벽한 한 분입니다. 절대로 나눌 수 없는 완벽한 한 덩어리입니다. 창세전부터 더할 나위 없이 깊고 넓고 친밀한 사랑을 나누셨습니다. 우리로서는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완벽한 사랑을 나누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어서 사랑은 조금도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너무나 익숙한 일입니다. 어떻게 사랑할지 연구하거나 심사숙고하기 위해서 따로 시간을 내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힘을 다하고 애를 써서 노력하실 필요는 더더욱 없습니다. 원래부터 사랑이셨던 당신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드러내기만 하시면 됩니다.
유월절에 예수께서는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가야 할 때가 된 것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라는 사도의 증거대로 마지막 순간까지 당신을 이해하지 못하고 농공행상을 벌이던 제자들을 심장이 터져서 죽는 순간까지 사랑하셨습니다. 또 너희는 성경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는 줄로 생각하고 부지런히 연구하고 있는데 바로 그 성경이 나를 증거하고 있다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성경은 당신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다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당신이 하나님께서 창세전부터 품고 계셨던 작정, 곧 뜻과 의지와 계획과 목적이라고 선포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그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그 말씀은 하나님이셨다. 그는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모든 것이 그로 말미암아 창조되었으니 그가 없이 창조된 것은 하나도 없다라는 사도의 증거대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창세전 작정이십니다. 뜻이십니다. 의지이십니다. 계획이십니다. 목적이십니다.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창조하셨습니다. 창조의 궁극적 목적은 재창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시작될 수 있습니다. 병들고 왜곡된 지극히 이기적인 자기중심적인 나를 내려놓을 때 시작될 수 있습니다. 비로소 하나님과 완벽한 하나로 연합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위해서라고 한다면 목숨까지도 내놓을 수 있는 사랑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새하늘, 새 땅, 새 예루살렘, 시온, 하나님 나라로 재창조될 수 있습니다. 더할 나위 없는 완벽한 기쁨과 즐거움과 만족과 평안과 안식과 쉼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은 그날을 위한 과정입니다. 하루도 쉬지 말고 기회가 주어질 때마다 끊임없이 망설이지 말고 다른 어떤 일보다 훨씬 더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작정, 곧 뜻과 의지와 계획과 목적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먹고 마셔야 하는 이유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이신 신구약 성경을 끊임없이 읽고 연구하고 묵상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처음 사람들에게 한 가지 나무의 열매만큼은 먹지 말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원어대로 한다면 한 가지 나무만큼은 절대로 먹지 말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레위기를 통해서 확인하셨지만 기회가 주어지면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게 될 것이라고 경고하셨습니다. 저절로 도대체 얼마나 대단한 나무였기에 그렇게 경고까지 하면서 먹지 말라고 금지하셨을까라는 질문이 튀어나옵니다. 답은 성경 어디에도 보이지 않습니다. 분명한 사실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가르침을 자신이 정한 뜻과 의지와 계획과 목적에 꼭 들어맞는 경우에만 따른다면 섬기는 신으로 하여금 자신의 주변을 돌게 하는 우상숭배와 조금도 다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궁극적 목적이 아니라 자신의 이기적이고 육신적인 탐욕을 채우기 위한 얄팍한 수단들 가운데 하나로 전락하고 맙니다. 하나님께서 그저 당신을 사랑함으로 당신을 위해서 나무를 먹지 말라는 명령에 순종하라고 명령하셨던 이유입니다. 자신을 다 투자해서 진심으로 사랑할 때 반대급부를 전혀 기대하지 않고 온전히 사랑할 때 비로소 삼위 하나님께서 누리시는 더할 나위 없는 기쁨과 즐거움과 만족과 평안과 안식과 쉼과 행복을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처음 사람들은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스스로 중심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산산이 깨뜨려 버렸습니다. 동시에 모든 관계들도 다 무너져 버렸습니다. 사회 분열로 이어졌습니다. 하나님이 아니라 자신을 중심에 두는 것이 연합을 깨뜨리는 죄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절망이 엄습했습니다. 혼돈이었습니다. 공허였습니다. 흑암이었습니다. 아무리 용을 쓰고 몸부림쳐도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에게 어떤 도움이나 영광도 되지 않는, 그럴 여지를 조금도 찾을 수 없는 그들을 버려두지 않으셨습니다. 친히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찾아오셨습니다. 마음 중심에 품으셨습니다. 허물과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까지 섬기셨습니다. 병들고 왜곡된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공동체를 출범시키셨습니다. 그렇게 출범한 공동체는 매일 한자리에 함께 모였습니다. 서로 있고 없음을 따지지 않았습니다. 있는 형제가 먼저 내놓았습니다. 아낌이 없었습니다. 더불어 함께 나눴습니다. 형제 중심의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았습니다. 완전한 연합을 이루었습니다. 하루가 다르게 핍박이 더해지는 상황에서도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할 나위 없이 행복했습니다. 기뻤습니다. 즐거웠습니다. 만족했습니다. 평안했습니다. 안식과 쉼을 누렸습니다. 하나님 나라였습니다. 여전히 살기등등한 세상을 향해 복음으로 재창조된 형제들의 연합이 얼마나 아름다울 수 있는지 보여주었습니다. 시인은 이다지도 좋을까? 이렇게 즐거울까? 형제들 모두 모여 한데 사는 일. 아론의 머리에서 수염 타고 흐르는 옷깃으로 흘러내리는 향긋한 기름 같구나. 헐몬산에서 시온산 줄기를 타고 굽이굽이 내리는 이슬 같구나. 그것은 여호와께서 복을 내린 곳, 바로 그 복은 영원한 생명이로다 라고 외쳤습니다. 하나님과 완전한 하나로 연합한 결과는 구원과 생명과 하나님 나라입니다. 참된 기쁨과 행복입니다. 구름 위에 뜬 기분입니다. 잠시도 입을 다물 수 없습니다. 심령 깊은 곳으로부터 쏟아져 나오는 환희로 충만한 노래를 부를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과 하나로 연합된 삶이 얼마나 좋은지 자발적으로 드러낼 수밖에 없습니다. 범사에 자기 중심적인 삶을 내려놓을 수 있는 은혜를 구하십시오. 허물과 죄로 죽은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기 위해서 당신 자신을 희생제물로 내놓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 중심에 모실 수 있는 은혜를 구하십시오. 하나님의 창세전 작정과 뜻과 의지와 계획과 목적인 성경, 곧 예수 그리스도인 성경을 하루도 빠짐없이 먹고 마실 수 있는 은혜를 구하십시오. 하나님은 물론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형제들을 마음 중심에 품고 그들 중심의 삶을 살 수 있는 은혜를 구하십시오. 세상 그 무엇보다 하나님을 더욱 더 뜨겁게 사랑할 수 있는 은혜를 구하십시오. 그것을 통해서 무너졌던 하나님과의 관계는 물론 형제와의 관계도 온전히 회복할 수 있을 뿐 아니라 완전한 하나로 연합하는 복된 삶, 하나님으로 충만한 새하늘과 새 땅과 새 예루살렘과 시온과 하나님 나라로 재창조되는 복된 삶, 하나님 한 분만을 기뻐하고 존중하고 환희로 가득 찬 사랑까지도 쏟아 부을 수 있는 복된 삶, 범사에 하나님 한 분만 위하는 복된 삶, 그 결과 고해 같은 인생을 사는 동안 필연적으로 만날 수밖에 없는 걱정과 근심과 염려 등을 얼마든지 참고 견디고 이길 수 있는 복된 삶, 연합의 신비와 비밀을 맛보는 복된 삶, 한 걸음 더 나아가 삼위 하나님과 더불어 하나로 연합한 삶이 얼마나 행복한지 세상에 증거하는 복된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님의 내주하시며 교통하시며 축복하시는 은총이 하나님과의 연합을 추구하기로 작정하는 사랑성도의 머리 위에, 가정생활 범사 장래 위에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